요게 돼지 눈이야. 요 돼지 코죠. 요게 달을 먹었어. 달문이 열렸죠? 요게 달문이 열렸다고 하는 거야. 아, 이게 요 앞에서 하늘궁을 향해서 오는 거야. 아, 내가 내려가다가 저거 좀 봐라고 사람들 돼가지고 이걸 최이사가 찍었어. 그죠? 근데 요거 멧돼지 같죠? 요 멧돼지 이게 뭐가 이렇게 팍 뻗어나가죠? 이게 멧돼지 모양이 완전하게 있었어. 엄청나게 컸어요. 워낙 크니까 이렇게 찍힌 거야. 재밌죠? 이 사진이, 요게 멧돼지 기상이 보이잖아. 탁 그냥 우리 하늘궁에 온 사람들이 다 부자 되라고. <laughs> 요게 내 이름이야. 이름 허자가 11액이지? 요게 중간에 경자가 8액이지? 이게 전부 허경영이 나타나는 비밀이야. 유럽 성당마다 이게 있죠? 미래의 동방에서 나타나는 신인이 이자다. 예언돼 있어.